우와, 우와. 오빠 친구. 떨린다. 떨린다. 떨래? 떨래 떨려?
넓어? Hi. 아. Thank you.
안 돼, 겨.
진짜 시원하다.
겨드랑이 사행시. 겨.
겨참.
드.
더럽다 더러워.
맛있다, 맛있다.
Thank you.
먹을 만큼.
이거 일단
밥을 덜어. 다 먹을 거긴 하지만. 나와봐, 해줄게.
걸크러쉬 뭐야?
아, 나와. 담가. 톡. 밥에 올려. 같이 먹어. 스푼이 없나? Thank you. 같이 먹는 거요. 그냥 초밥이야.
맛있어?
초밥.
초밥이야? 집 앞에 농수산물 시장 가도 되는 거 아니야? 덥다고 하지 않기.
사랑한다 하지 않고.
내가 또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평점
7.5.
2.5는 어느 부분이 조금 부족했어?
아, 나는 초장이 좋아.
그 진짜 요리 모르는 사람들이야.
근데 맛있었다. 양도 딱 적당한 것 같아. 딱 알맞아.
こちらね。はい。ご一緒使ってくださいね。OK。
Thank you.
二人ね。はい、1200円ね。はい、どうぞ。
어.
OK。はい、Thank you.
Thank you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자전거 오른쪽 백길 따라 때론 사바나 새들의 고향 너는 우리 땅. 어때?
멋져.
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. 오, 이렇게 방이 있구나. 오호.
또
따라라라따.
아늑한 느낌.
라라라 라라라.
다다미룸.
에어컨 바로 있고 너무 좋아.
틀어주세요, 에어컨.
자, 이제 저희는 빔즈 매장 갈 겁니다. 가가지고 뭘 살까 안 살까 한번 보고요. 그러고 야끼니쿠를 먹으러 갈 겁니다. 이상입니다.
이거 하나 사야겠네.
예쁘지? 얘도 예쁜데. 근데
난 근데 흰색 잘 관리 못하겠어.
그런 것 같더라. 너무 자연스러울 정도로 잘 어울린다.
잘 어울려?
그냥 오빠 건데?
오케이, 이거 살게. 짠.
아. 맛있게 드세요.
싸마쇼.
이타다키마스. 야, 좀 일본어 그 톤이 좋지 않아? 나 일본어 공부해볼까?
아, 맛있는데?
육즙이 미쳤어. 이거는 한 잔에 한 점 이렇게 먹어야 돼. 안 그러면 억울해.
아, 너무 행복하다. 오빠, 우리 결혼 잘한 것 같아. 놀러 다니기 딱 좋아. 어머, 찍히고 있어. 너무 시원하지 않아? 날씨가?
시원하진 않은데?
아니, 하나도 안 뜨겁잖아.
뜨겁진 않지.
아니, 진짜 시원하다니까? 빨리 시원해.
아, 시원하다.
와, <laughs> 건배 해주신 거야? 너무 재밌다. 맞아.
Be careful.
와.
This menu, number one menu. 오. Are you ready? Yeah. Okay. 3, 2, 1, go! さあ、ナイスレモンです。ナイスレモン。
짠. 와, 완전 포실포실해.
스펠링이 뭔가 좀 허전한데?
그러네?
Y로 썼다가 I로 바꾼 것 같고 S가 하나 더 있어야지.
아예. 그래, 그러네.
아무리 어때? 맛있다.
How long stay? 2 nights.
2 nights, 3 days.
3 days?
Yeah.
Okay. 2 days, 2 nights.
First day.
First day.
Yeah.
Ah, okay.
Yeah.
Okay.
Thank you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, 너무 좋은 곳이다.
さあ、行きます。お客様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나 앞에 그 맥주 드셨던 여자분 있잖아.
응.
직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한테
<laughs>
너무 예쁘다 해주셨어.
안녕히 계세요.
나한테 너무 예쁘다 해주셨어.
아, 진짜?
어. 예뻐요. 예뻐. 눈 예뻐.
어, 그 동전.
약간 선글라스 어딨어?
응? 되게 조그마네?
어, 그러네. 가보자. 뭐야?
한 판당 100엔.
되게 비싸다.
100엔짜리가 딱 두 개 있어.
두 개 하자, 그럼.
그래?
신의 뜻이야. 삼각김밥이 오니기리 아니야?
어.
자세가 왜 그러지? 아, 쭈그려 앉기 못해서? 아하, 그런 이유. 오! 오! 오!
형 뽑았으니까 바로 난 애벌레 가버리지.
그거 돼지야.
돼지야?
완두콩인가? 아, 가까이 있는 거 됐으면 했다. 와. 그냥 바로였어, 오빠.
아, 나 해 그냥. 지금 당장 달아. 그래. 바로 이거야.
Thank you. 아, 이것도 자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얘네가 잘 뽑히네, 좀. 자기야, 잘하지 마. 나중에 해보자.
내일 한번 기회를 한번 보자.
끝. 끝.
아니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야.
아, 단거 맛있어.
맞아.
그래?
마음 같아서 가서 알려주고 싶더라고. 가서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귀엽다.
맛있어, 맛있어.
5분 책방 입장. 고맙지만 당황스럽기도 했어요.